나 첫날 오피라 두 번주로 불러달라고 그런 건 아닐 거야. 그래서 아, 아니 그런 그래, 그래. 숙소로 그런 거 하지 마오피아 예. 또한번더 할까요? 네? 거한번더 할까요? 아 그러면 무 아, 번주 음. 우반주 말고 유반주로 한번 자. 그쵸? 아우리 끝. <laughs> 오케이. 아 이건 뭐 드시스는 빼지 않습니다. 우대로 해주시면 그 제가 안되겠니다 아, 머리가 아아없어오케 준비 완료 I became a zombie 난또 걸어져 저없 내일도 다를 것 없이 그저 잠에 들기만을 기다리며 살아 진짜 느낌 이 있지 않아요, 여러분? 너무 잘하지않아요 젊선이의 <목소리> 뭔가 있다 아니 이게 또 또원피스가또 레슨 을좀 해줬거든요. 아, 진짜? 어, 하지, 하지 마라. 마라. 하지. 아, 그래서 어, 몰라 그, 그런 느낌을 관라한거아니었 너무 좋은데요그 분위기. 아, 한번 해주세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저 우리 시도 보컬 트레이너로서 그, 또 영결을 그, 그, 발휘했어요. 형 맞아. 형이 나 가르쳐줬잖아. 사랑할 때 아에서 꿈으로 다다하면서 아 이렇게 끝내면. 되게 그 영혼이 남는다. <목소리> 그러니까 사라에서 호흡을 많이 빼야 된다. 호한번아 <목소리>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유반주로한번